오늘 이 자리는 평택시 마스코트 평택이의 2020년 업무 성과 보고 및 2021년 업무 계획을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교준, 나 너무 떨려서 못하겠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그렇겠죠? 아, 사실 별로 떨리진 않고. 뭐예요? 빨리 나 소개해요.
안녕하십니까. 평택시 마스코트 평택이 담당 주무관 김교준입니다. 이렇게 평택시 소셜미디어팀 담당자분들과 제작진분들 모시고 어려운 자리 함께 하게 됐습니다. 그럼 평택시 마스코트 평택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 소리 질러! 안녕하십니까. 평택시에 떠오르는 마스코트 슈퍼오닝의 부산물 평택입니다. 2020년 저는 교준 주무관과 굉장히 바쁜 한 해를 보냈는데요. 저를 어이 거기 그쪽이요? 네네. 너요. 그 마스크 저 얘기하잖아요. 핸드폰 잠깐 내려놓지? 뭔 느낌인지 알죠? 응. 약간 attitude가 that's no no야. Understand? 응.
자, 시작할게요.
야, 저희 2021년도 슈퍼스타 평택이의 활동 계획서. 혹시나 이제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배경부터 폰트, PT 준비까지 전부 제가 다 했습니다. 얘는 한 끗만치도 도와준 게 없어요.
잠시만요. 근데 지금 배경 누구죠?
네? 이쁘죠?
저는 정말 아무것도 관여한 게 없습니다.
요즘 이 친구 마음에 들더라고. 그 민원실에 그 혼인신고 캐릭터 그 평순이 말고 얘로 좀 바꿔줘봐요. 나 얘 괜찮은 것 같아. 목차 1. 올해 내가 한 일. 2. 내년에 내가 할 일. 3. 질의응답. 4. 소감. 5번 thank you로 마무리하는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짝. 올해 내가 한 일. 그날은 유독 봄비가 추적추적 오는 7월의 어느 크리스마스 이브였습니다. 저는 잔디밭을 뒹굴면서 제가 할 일에 대해서 저의 어떤 존재의 의미를 찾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팀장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팀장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난 그 린스는 하시죠?
아, 네.
아, 좀 하세요. 예. 팀장님을 만나고 안경잡이가 교준 주무관을 만나면서 교준 왜 이렇게 창백해? 내년에 제가 할 일, 과거의 추억은 다 버려버리고 새 마음 새 뜻으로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나 잠깐, 나 삑 새는 거 편집해줘요. 정열과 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모든 걸 평택이가 다 했다는 저는 어떤 동의도 하지 않고 어떤 관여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전적으로 다 맡아서 한 일이고요. 얘 공로는 1도 없어요.
질의응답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서 질의응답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궁금한 걸 묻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걸 물어보려고 해요. 주무관님, 평소에 저에게 왜 자꾸 갠톡을 보내시죠?
저 유부녀인데.
아, 제가 본의 아니게 또 도화썰이 넘쳐가지고 또 제가
자, 소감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감은 제가 좀 틀에 박힌 소감이랑은 다르게 좀 약간 뮤지컬적인 요소를 섞어서 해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내가 제일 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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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빰브라 따따따 따따따따라따 빽 빰브라 따따따 따따따따라따 빽 빰브라 따 으이씨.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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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고준주무관님께서 이제 마스코트가 저렇게 폭주할 동안 어떠한 제재도 없었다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지 않나?
네.
불편한 말들이 또 선을 넘.
뭔가
책임을 통감합니다. 조용히 좀 해.
2021년 활동에 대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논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왜?
아, 나가래잖아. 충주시 마스코트를 쓰면 어떡해.
안 물어봤잖아요.
평택시 말고 일할 데 있어요? 일단 들어가서 확인합시다.
저 어떻게 선생님들 결과가
지금 이 상태로는 평택이랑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진짜로요? 야, 안.
2021년에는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평택시의 슈퍼스타로 정말 다시 될 수 있도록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활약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 계속 가는 거예요?
네.
아!
있을 때 잘하자.
이쁘죠? 저 무쌍의 큰 눈 좋아하거든요.
목표요.
저의 어떤 매력을 어필해보겠다? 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평택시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평택시 사랑합니다.
넌 형한테 죽었어. 형한테 내가 다.
진짜.